경남 창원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작성한 산업단지와 공유재산 현황 보고서, 명태균 씨에게 유출됐다는 의혹이 제기된 대외비 문건 중 하나입니다. 취재진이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를 지낸 강혜경 씨 측에게서 이 문건을 확보해 분석해봤습니다. 백칠십여 쪽 분량의 문건에는 창원 지역의 국공유지 현황과 산업단지, 대형 개발사업 자료가 총 망라되어 있습니다. 특히 그린벨트 해제 예상지 정보는 물론이고 소유자의 매도 희망 금액까지 적혀 있습니다. 또 그린벨트를 해제할 경우 문제점과 핵심 포인트도 일목요연하게 정리돼 있습니다. 개인 정보 유출과 부동산 투기가 우려된다며 외부 유출 금지라는 내용까지 표지에 적시했습니다.
투기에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충분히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. 뭐 더불어서 그 시장이 왜곡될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내포한다 이렇게도 보입니다.
강 씨 측은 이 문건이 명태균 씨 요청으로 창원시가 작성해 건넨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에 대해 창원시는 투자 유치를 위해 이 문건을 만들었지만 명 씨에게 이 문건을 직접 보고한 적이 없고 유출 경위도 모른다고 해명했습니다.
그 관련된 국장님까지 다 얘기를 했거든요. 어떻게 유출됐는지 아무도 가지 그쪽에 보고하러 간 사람이 없다고 하니까 저희도 현재로서는 지금 찾을 수가 없네요.
창원 제이 국가산단 선정 정보를 사전 입수했다는 의혹에 이어 대외비인 부동산 투기 정보까지 받았다는 의혹을 받는 명태균 씨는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